안녕하세요. 요리연구가 대령 숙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해장에 엄청나게 좋은 소고기 해장국을 한번 끓여 볼 건데요. 제가 이 해장국은 거의 한 십 년 전부터 네, 써왔던 레시피입니다. 아, 지금은 이제 조금 양을 줄여서 어, 만들기 편하게 양을 줄여놨지만, 아, 요거는 업장에서 엄청나게 판매를 했던, 어, 레시피니까 오늘 한번 잘 따라오시면 좋은 또 레시피를 득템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료부터 알아봐야 되겠죠? 재료부터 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저는요 이렇게 소고기를 준비해 놨는데, 마트에 가니까 호주산, 어, 등심이 좀 싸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등심을 준비했습니다. 어, 일반적인 여러분들은 이제, 어, 등심보다 국거리용, 예, 좀 많이 이제 좀 질기죠. 등심은 조금 덜 삶아도 되는데, 어, 일반 양지나 이런 국거리용은 조금 오래 삶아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어, 오늘은 등심을 사용하는데 웬만하면은 등심을 이용해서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호주산 제가 볼 때는 저는 한, 한 팩에 한 만 원 정도의, 예, 호주산 등심을, 어, 구입해서 왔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등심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다른 국거리용 같은 경우는, 어, 조금 제가 지금 삶, 오늘 하는, 삶는 시간보다 더 삶아야 돼요. 그래서 레시피가 틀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등심을 꼭 사용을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뭐 갈비살이나 조금 부드러운 부분 있죠. 네, 그리고 그쪽 부분을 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해장국에는 대파가 많이 들어가야지 맛있습니다. 다진 마늘, 그리고 빠질 수가 없죠. 시원한 마-, 맛을 내주는 무, 그리고 콩나물도, 예, 해장국에는 빠질 수가 없죠. 콩나물, 그리고 소고기 다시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어, 저는 조미료를 써요. 저는 늘상 영상에 조미료를 쓴다고 얘기를, 어, 했고요. 어, 조미료에 대해서 뭐 반발을 갖거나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사실상 저는 씁니다. 음, 그러니까 굳이 조미료에 대해서 좀 편견을 갖고 계신 분들은, 어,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네. 조미료가 빠지면은, 어, 사실 맛이 조금 덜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간도 안 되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이해해 주시고 참고를 해 주시고, 예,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어, 송이버섯인데 향이 좋은 송이버섯이라고 또 마트에 가니까 팔더라고요. 그래서 버섯 아니면 느타리버섯, 네, 팽이버섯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양파도 조금 달큰한 맛을 낼 수 있으니까 양파도 들어갑니다. 통으로 넣으셔도 되고, 이 친구를, 어, 조금 건더기가 너무 많이 있잖아요. 이 친구를 좀 갈아서 사용을 해주, 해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국간장, 약간의 국물 색깔도 약간 내주면서 감칠맛을 내주죠. 네. 그리고 후추, 해장국에는 후추 많이 들어가야 됩니다. 후추, 그리고 꽃소금, 자, 마법의 가루 미원, 네, 미원, 그리고 칼칼한 청양 고춧가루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재료가, 어, 모두 준비가 끝났고요. 자, 이제, 어, 끓이러 한번 가봐야 되겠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분량의 물을 준비해 놨어요. 물, 어, 자막에는 이제 몇 그램이 표시가 되어 있겠죠. 분량의 예, 물을 준비해 놓고 물을 넣거든요, 먼저. 예, 이 상태에서 요 물 양을 체크를 해줘야 되는데, 어, 젓가락이나 예를 들어서 뭐, 뭐 스테인 자가 있으면 그걸로 처음에 물량, 예, 그거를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요만큼을 체크를 해놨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고기를 넣고 고기를 삶는 과정에서, 에, 수분이 증발을 해버리면 이게 마-, 많이 이제 물이 줄어들거든요. 그러면 마지막에 양념을 할 때 다시 처음에 물 양을 잡아주고 그리고 양념을 할 거예요. 네, 너무 많이 이제 줄어들겠죠. 소고기를 어느 정도, 어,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는 조금, 조금 있는 시간을 좀 많이 활용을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나중에 물이 줄어들면 수분을 보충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처음 물량을, 예, 잡아주시면 편하겠습니다. 자, 그럼 물이 한번 끓을 때까지 먼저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제 물을 넣고, 예, 우리가 아까, 예, 얘기했던 대로 처음 물량을 체크를 했어요. 예, 체크를 젓가락이나 이걸로 꼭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요만큼 체크를 해줬, 해줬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물이 끓기 시작하면 고기를 넣을 거예요. 예, 고-, 저는 고기 핏물도 안 빼고, 그리고 고기의 밑간 자체도 안 해놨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물이 끓기 시작할 때 고기를 넣으면요, 이제 갑자기 단백질이 응고가 되겠죠. 네, 그렇게 되면서 점점 점점 처음에 찬물부터 넣는 것보다는 지금 끓을 때 넣으면 딱 굳어버려요. 그래서 핏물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국물 자체도 지저분해지지가 않고요. 그리고 센 불로 계속 끓이게 되면요, 어, 밑간을 고기에 안 해놓고 뭐 핏물을 안 빼도 잡내를 완전하게 날려버릴 수가 있어요. 뚜껑을 덮고 삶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센 불로 끝까지 삶을 건데요. 고기는 그렇게 삶으셔야 돼요. 보쌈도 마찬가지고요. 자, 지금 끓을 때 고기를, 예, 넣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같이 들어가는 게 지금 보시면 딱 겉에가 굳어버리잖아요. 처음에 찬물부터 넣어가지고 고기를 넣어서 끓이면요, 이게 끓기 전까지는 계속 핏물이 나와요. 예, 그러면서 국물도 지저분해지고 잡내도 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 마늘까지 같이 넣고, 자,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자, 시간은요, 어, 제가 십오 분 정도로 지금 맞춰놨는데, 이 물이 지금 끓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십오 분 타이머는 눌러줄 거예요. 그러면은 고기도 연하게 되고 무도 어느 정도 안전하게, 예, 속까지 깊게, 예, 이거 익었으니까 그때 가서 양념하고 나머지 빨리 익는 야채들을 넣고 소고기 해장국을 완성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끓을 때까지 한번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물이 이제 끓기 시작하면요, 여기서 십오 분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센 불로 계속 끓이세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부유물이나 핏물이 떠오르잖아요. 이걸 계속 걷어내는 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저도 예전에 그렇게 했었고요. 더운데, 예, 한여름철에 그냥 계속 이 앞에서, 예, 정성이 들어가는 건 좋, 좋지만 정성보다 힘들어요. 그리고 땀도 많이 나고. 자, 마지막에 가서 한 번에 건져내면 그냥 끝나거든요. 지금 건져내면요 계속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십사 분 정도나 됐을 때 일 분 남겨놓고 싹 건져낼 거예요. 그러면 깔끔하거든요. 힘도 안 들고 더운데 불 앞에서 고생할 필요가 없다는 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선적으로는 십오 분을 먼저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센 불로 끓였어요. 국물이 엄청나게 진하죠? 뭐 소고기 뭇국이나 이렇게 끓이시는 분들 보시면은 식용유에 처음에 무하고 아니면 참기름이나 들기름 넣고 무하고 고기를 달달달달 볶아서 이렇게 하라고 그러는데 저는 그렇게 안 합니다. 그리고 핏물도 지금 안, 한 번도 안 건져냈어요. 지금 보세요. 건져냈으면 계속 나와요, 사실. 네, 아까운 그, 예, 육수까지 다 버리게 되는 거죠. 네, 지금 보면은 한 삼 분 정도, 예, 삼 분 오십일 초 남았네요. 예, 이 상태에서 건져도 돼요. 가운데 이렇게 몰, 몰리면은 여기서 그냥 요 가운데에 핏물, 예, 핏물이나 기름 살짝 건져주시면 되거든요. 예, 이렇게. 이렇게만 건져줘도 깔끔한데 그쵸? 그리고 물은 이제 아까 제가 <laughs> 표시를 해놨지만 젓가락, 예, 여기 부분 지금, 예, 근데 지금 보시면, 네, 한 일 센티미터 정도가 줄었어요. 근데 여기서 아우 이걸 어떻게 맞춰 이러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상 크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어차피 요 친구들을 다 넣고 양념까지 넣잖아요. 중요한 게 있어요. 짜면 어떻게 해요? 네, 물을 조금 아까보다 조금 더 잡아주시면 되고, 싱거우면요, 그러면 소금으로 간을 하시면 돼요. 워낙에 맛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쉽게 만들어 놨어요. 근데 이제 물이 너무 많이 이제 고기가 어느 정도 부드러워지기까지 물이 많이 증발이 되기 때문에 제가 물을 좀 더 잡아주는 것 뿐입니다. 네. 자, 이렇게 지금 이 분, 어, 한 삼십오 초 정도 지금 남았어요. 그러면 지금 뭐 마지막에 와서 거의 이제, 예, 찌꺼기들만 조금 건져 주시고, 그리고 타이머가 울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나머지 물 채우고 나머지 재료들 넣고 그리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 십오 분이 다 됐습니다. 아, 타이머가 울리면 꺼주시고요. 자, 여기에 이제 양념 준비해놨던 거 아까, 예, 다 한꺼번에 모아놨습니다. 넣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아까 물이 많이 졸았기 때문에 아까 수저, 아, 젓가락에 표시를 해놨죠? 거기까지 물을 채울게, 채울게요. 네, 채웠습니다. 거의 딱 여기까지 채웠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재료들, 네, 버섯부터 파, 양파, 그리고 콩나물, 자, 자, 넣어주세요. 그리고 센 불이니까 어차피 지금도, 네, 색깔도 잘 나왔고요. 네. 센 불이니까 한 소끔 끓여주겠습니다. 어차피 마지막에 들어간 야채들은 사실 한번 끓고 한 오 분 정도만, 네, 끓여주면 완벽하게 다 익어요. 그리고 콩나물이나 버섯 같은 경우는 너무 오래 이제 삶아주게 되면 그 시원한 맛이 많이 날아가게 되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넣고 한번 끓어오르잖아요. 끓어오르면 그때부터 한 삼 분 정도, 예, 더 끓여주고 불을 꺼주시면은, 어, 시원한 소고기 해장국이 완성이, 예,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끓을 때까지 한번, 네, 지켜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끓기 시작하죠. 네, 이 상태에서 삼 분 정도만 더 끓여주세요. 네, 뭐 여기서 굳이 뭐 타이머보다는 그냥 콩나물하고 양파 그리고 버섯, 네, 요 정도만 익을 정도만 되면 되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삼 분을, 자, 소고기도, 네, 이렇게 보이고요. 어, 색도 잘 나왔고요. 그리고 아침에 전날 술 먹고 아침에 요거 한 그릇에서 밥 딱 말아 먹고 가면, 아, 속이 출근하면서 싹 풀릴 거예요. 자, 대파도 많이 들어갔고요. 자, 이렇게 해서 소고기, 네, 해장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쁜 그릇에다 한번 담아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고기 해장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이 냄새만 맡아도 지금 땀이 막 나는, 나는데요. 예, 칼칼합니다. 칼칼하고, 어, 드셔보시면 알겠지만 감칠맛이 엄청나게 풍부한 것들만 들어가 있잖아요. 어, 조미료도 그렇고, 예, 무도, 그리고 버섯에서 또 콩나물에서, 그리고 고기 자체에서도, 어, 감칠맛이 풍부한, 어, 그런 게 나오니까, 아, 기가 막힙니다. 자, 이렇게 또 제가 매장에서 직접 쓰던, 예, 레시피니까 직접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팁을 한 가지 드리면요, 고기를 질긴 거를 쓰실, 어, 분들은 고기를 재단을 조금 아주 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차돌박이 같은 거, 예, 그런 거는, 음, 금방 익잖아요. 예, 그 레시피대로 할 때는 차돌박이나 우삼겹, 예, 이런 거를 써주시면은 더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레시피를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